네, 샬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8월 4일 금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서울역에 저희들은 나와 있습니다. 금요일인데도 휴가철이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샬롬 본부 오늘 서울역에서 민족을 돕고 있는 대마귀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신마귀, 세상의 악한 영들, 대한민국을 괴롭히는 어둠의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무너질지어다. 민족이 예수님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이 땅에 열릴지어다. 오늘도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가 서울역에서 깃발이 펄럭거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항상 승리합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대한민국과 우리 한민족이 무궁한 발전을 이룩하고 무엇보다 구원의 대열에 참여, 앞장서서 선두주자로 참여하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온 세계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전파하는데 크게 기여하는 나라와 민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서울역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즐겁고 평안한 8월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